드디어 협찬이.
저희한테도 드디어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짜자잔. 윤진이 거예요.
자, 언박싱.
이게 뭔지 알아요?
뭐야?
ASMR.
<laughs> 뭐야 얘?
<laughs> 네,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이 안 다치게, 헬멧이 안 다치게.
아, 이거는 지금 우리가 싸놨지?
네. 네, 파우치가 원래는 개별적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그치, 원래는 파우치가 따로 들어있어요.
네. 그러면 파우치. 전 근데 빌트웰 이거 파우치도 너무 좋아요.
파우치도 좋아.
네.
좀 보들보들한가?
네.
오!
뭐야? <laughs> 일단 그 헬멧을 박스를 언박싱을 하면
오, 이거 무슨 색깔이야? 예쁘네.
이거요. Gloss Storm Gray라고 써있네요.
잠깐만 확대해볼게.
Gloss Storm Gray.
오케이.
이게 제가 알기로는 새로운 신상 컬러라고 들었어요.
맞아요.
맞나요? 일단 원래 갖고 있는 헬멧은 하얀색인데 원래 검은색을 하려고 하다가 좀 더 캐주얼하게 저는 의상을 선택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요 스톰 그레이 색상을 선택했습니다.
그쵸. 네. 네. 한번 써보세요.
써볼까요? 제 헬멧이니까.
아니, 안에도 좀 보여주고.
일단 그링고s는 쉴드가 달려져서 나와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리는 시스템이지?
네, 오! 도독도독 도독 하면서 올라가네요.
좀 되게 견고해?
견고해요, 견고해요. 아시안핏이 새로 나왔다 그래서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쉘이 별로 그렇게 엄청 크진 않네?
안 커 보이나요, 많이? 오! 이게 새 거라서 그런지 엄청 짱짱하게 제 볼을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볼 빵빵해?
네, 빵빵하고 흔들림이 많이 없습니다. 이게 아시안핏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보고 그냥 기존에 나와 있는 헬멧이랑 어떤 점이 다른지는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안녕!
안녕.